tell me broken skin and bones you told me the words were sharper than stone i don't believe this how could the tree 영상 찍고 있어요. 지금 여기 어디냐면요. 한림 민속 오일장에 왔어요. 그러니까 한림 민속 오일장은 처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제주도에서 오일장이 자주 열리는데 이런데 오면 되게 신선하게 바로바로 바로 이렇게 캐거를 그 바로 파세요. 그래서 이런 문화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겪어보지 못한 문화인데 신선한 나물들을 좀... 봄에 나오는 나무를 촬영 하고 있어요 일단 고향향이고 진짜 색이 좋잖아요 나는 진짜 족발 먹어 족발 족발 굉장히 뜨거워 지고 신선한 족발 아, 오 올장놀인 거죠. 조이, 나 우리 족발 먹는 걸우 찍자. 족발 진짜 맛있다 <목소리> <목소리> 여러분, 제 파워를 보셨죠? 오늘 여기 오니까 머리부터 발끝까지 생기가 차고 <laughs> 넘치는데요. 오늘 이 생기의 원천을 찾아 떠나갑니다. 근데 아니, 여기 있는 게홍모종인건가요 뭔가 약간 좀 익숙한 것같 하고 아니, 홍모종 아니. 또 메인 강호가. 아, 명이나물. 아, 그리고 다 이런 것들은 그러면 직접 심어서, 갖고 와서 먹을 수 있는 나다